해라?
예, 해보세요.
이거 그, 아니.
오케이. 끝까지 쭉, 요. 끝까지 일자로.
앞, 앞, 그렇지.
오케이, 그렇게. 예.
집게가 들어가라고.
예. 여기서 이제 굽다 보면 좀 연기가 나거든요.
응.
예, 연기가 나면 그때 꺼내서 상태를 한번 보면 돼요.
너 동영상 올리지 마시고 그냥 그거 싫어해. 이 분. 아, 이쪽으로 열어야겠구나.
아니, 뭐 이것만 켜놔도 돼요. 잠깐. 예, 처음에 숯, 숯에 불 붙일 때게 할 때니까.
이 분 삼십 초 되나?
예. 붓고 나면 꺼버리면 되고, 처음에만.
이 분 삼십 초인데.
예, 한번 꺼내서 상태 한번 봐보세요.
아, 봐.
예. 예, 봐보세요.
응.
깔끔하잖아요.
아, 이야.
와, 진짜. 두께가. 한번 잘라보세요.
가운데만 잘라보고.
가운데만 잘라보세요.
응.
예.
야, 이건 안 익었구만.
음, 그것도 한번 잘라보고. 예.
이 정도 팔십 퍼센트 됐고.
예. 아니, 여기서 다 익혀서 저 테이블에서 볼게요.
초벌만, 초벌이라. 앞부분은 이렇게 못할게.
아, 어. 이것도 가운데만 잘라봐요. 어. 이것도 웬만하면 다 익었을 거야. 저 두께가 이십오 밀리미터 마냥 이것 같은 거 다 익더라고. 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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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예, 한 조금만 더.
이건 이게, 이게 한 삼십, 삼십 초만 더 하면 되겠구만.
예. 좋아. 예. 잘 아시네.
어?
어.
이제 잘 익었다. 이 정도면 되겠다.
예, 잘라보세요.
맞다, 성기산이 나, 이렇게 나가야 될게,
두께가, 와, 딱 좋다. 엊그저께 굵던데 이 두께 비슷하게 생겼다. 스테이크로 해가지고. 와. 음, 그래서.
등갈비 한번.
아, 이것 먼저 하고 일단은.
빨리빨리 다 꼽아야 돼.
예, 이것 먼저 어차피 구워보고, 테이블에서 군다면서.
아, 먹어보고.
예, 이거 먼저 구고 어차피 여기가 있으면 다 구웠잖아요. 그 문을 다 닫아.
이거 닫고.
예, 밑에 위에 이것도 닫고, 밑에도 닫고, 물통도 닫고.
할 때, 할 때마다 뭐 살짝 열어야 돼.
예, 할 때만 물통만 열어놓으면 돼.
응.
예. 예, 가시죠.
가봐.
응.
이것도 찍어가려고 그래.
아이, 그거 한번 해보세요. 참.
그건 팔이야.
익었죠?
아, 냄새 맡고 불, 불향 난 거, 안 난 거.